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내 마음에 믿겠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내 마음에 믿겠습니다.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와 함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따라, 따라해 보실까요? 나는 예수님 믿고 천국 갑니다.
나는 예수님 믿고 천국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 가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소망이에요. 꿈이에요. 이게 목적입니다. 왜? 아, 우리는 이거 한번 했다고 내가 천국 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건 내 방법이고요. 방금 가르쳐 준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